우리나라 성인은 여러분 40%가 1년에 책을 빵권 읽습니다. 빵권.
내가 직장생활 힘든데 자기개발 안 하는 게 행복하다 그러면 안 하셔도 돼요. 우리가 행복하려고 사는 거지 자기개발하려고 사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공부하는 것 자체가 내 인생을 너무나 재미없게 만든다. 그러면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공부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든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회사에서 이렇게 뭐 불합리한 경우가 있어요. 업무 외적으로 누가 괴롭히거나 누가 여러분을 막 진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거나, 그때는 마냥 버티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그럴 때 여러분 떠나야 됩니다, 회사. 때려치네, 뭐 사표 쓰네 이런 게 아니라 떠나는 거예요, 떠나는 거. 막 떠밀리는 게 아니라 떠나는 거. 떠날 때는 두 가지여야 돼요. 첫 번째가 뭐냐면 더 좋은 직장으로 떠나야 되고, 두 번째는 뭐 창업을 해야죠. 떠날 때는 되게 능동적으로 떠나야 됩니다. 수동적으로 떠나는 게 뭐죠? 잘리는 거거든요. 그건 진짜 최악의 상황이에요, 최악의 상황. 여러분이 회사에서 여러분 자신을 지키고 싶다면은 그냥 자기 개발이 아니라 제가 여기다가 앞에다가 뭘 하나 이렇게 붙여드릴게요. 취미스러운 자기 개발을 하셔야 돼요. 취미스러운 자기 개발. 그게 여러분을 도태되지 않게 하고 여러분들한테 즐거움도 주고 삶의 활력소도 줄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게 당연히 업무랑도 연관이 됩니다. 또 여러분이 지금 몸담고 있는 회사가 여러분의 평생 직장이 아닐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개발을 통해서 그냥 그게 개발을 위한 개발이 아니라 자기 개발을 위한 자기 개발이 아니라 진짜 자기가 바뀌어야 돼요. 그러면서 취업도 많이 하고 잘하고 뭐 예를 들어 직장에서 인정도 받고, 여러분이 어떤 책을 읽었다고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독해력은 자연스럽게 올려가고 거기서 쓰는 어휘가 딱 그 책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심지어 분야가 달라도 중복된 어휘가 나와요. 새로운 플레이어들은 계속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바뀌지 않으면 망하는 거예요. 이 과장이 아니라 공부밖에 없어. 공부 시간 내서 해야 돼. 시간 없어? 시간 만들어야 돼. 맨날 이런 얘기 한다니까요. 여러분의 동료들이, 여러분들의 부하 직원들이 이런 거를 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조직에서 자기 개발하면은 막 이상한 눈빛 보낸다니까요. 공부하고 운동한다 그러면은 되게 안 입고 하고 배 아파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뭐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하냐고, 뭐 부질없다고. 막 이 새끼 막 자기 개발하네? 이 새끼 너 왜 우리랑 담배 안 펴? 왜 소맥 안 해? 에? 이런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후배들이, 여러분의 부하 직원들이, 여러분의 동료 직원들이 성장할 수 있게 분위기 좀 만들어주세요. 제발. 그다음에 사장님이시라면은 그런 회사를 만들어주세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겁니다. 점점 이런 분위기는 확산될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거고 제가 진짜 선봉에 서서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냥 절대 환경이 나쁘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떠날 수 있다는 걸 인지하고 떠날 수 있다는 감을 갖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쁜 상황에서든 내가 빨리 탈출하는 거고 능동적으로. 예? 그다음에 더 좋은 기회가 오면은 그거를 딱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야죠. 그래서 여러분 떠날 수 있는 능력, 스스로 힘이 있어야 됩니다. 가능한 힘이 있어야 됩니다. 절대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해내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100권의 책을 빡세게 읽으세요. 이것만큼 완벽하게 임계점을 돌파하는 경험이 없어요. 임계점을 돌파를 위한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충족이 돼야 됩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정량적인 거겠죠. 그 정도는 읽어야 지식의 융합이 일어난다. 100권 정도는 미니멈으로 읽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읽기만 하면 안 되고 아웃풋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서평도 좋고 뭐 토론도 좋고 친구분들한테 설명하는 것도 좋고 빡세게는 뭐 집중해서 읽는 것도 빡세게겠지만 저는 좋은 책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임계점 돌파를 위한 세 가지 조건은 뭐다? 100권, 아웃풋, 빡세게. 이제 문화일보에 나온 내용인데 지금 심각하죠. 성인 절반 이상이 한 달이 아니에요. 1년에 책을 한 권, 0권 읽는다는 거예요. 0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문해력이에요. 문해력. 이게 우리나라 문해력 지수고 이게 이 빨간색은 그냥 평균인데 우리나라가 어렸을 때 교육 빡세게 시키니까 문해력이 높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 60대 가면은 우리나라가 그 실질적 문맹이고 그럼 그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이게 사실입니까? 의견입니까? 이거는 우리가 거의 꼴찌 수준이에요. 우리보다 낮은 나라가 여러분 필리핀, 인도네시아, 페루. 사실과 의견을 구별하지 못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싸움이 벌어져요. 지옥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래서 국회의원들 얘기할 때, 토론할 때 이게 안 되니까 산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는 솔루션이 딱 있어요. 2, 3년 열심히 하면은 나라 전체가 바뀌어버릴 수도 있어요. 100권의 책을 빡세게 읽는 거예요. 독서의 즐거움을 맛보시면 됩니다. 독서의 즐거움을 맛보는 가장 완벽한 수단 중에 하나가 뭐예요, 여러분? 씽큐베이션 참여하시는 거예요. 가장 재미있고 막강한 독서 모임. 정말 100권의 책을 빡세게 읽을 수 있는, 그러면서 그 기수마다 인증을 하면은 수료증을 주는.
관독은 관점과 관련된 독서법입니다. 관점을 취하는 거예요. 누군가의 관점을 훔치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우리 씽큐베이션 하면서 독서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은 수잔 애시포드의 관점을, 몬티 라이먼의 관점을, 벤 버냉키의 관점을, 템플 그랜디의 관점을 취하는 겁니다.
그거를 그대로 활용할 수도 있고 그거를 변형할 수도 있는 거죠. 알렉산드리아 호로비츠라는 사람이 관찰의 인문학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분이 이제 인지과학자인데 항상 조깅을 하는 자기 동네가 있었어요. 지질학자하고 같이 걸었습니다. 자기가 늘 이제 운동하는 그 동네에 이 암석 덩어리가 이렇게 있는 곳이 있었어요. 와, 여기는 해양 생물의 무덤인데? 그런 겁니다. 그 지질학자의 그 눈에는 그 암석 덩어리가 그냥 암석 덩어리가 아닌 거예요. 해양 무덤인 것이 보이는 겁니다. 야생동물 학자랑 같이 걸었습니다. 그랬더니 도시에 생각보다 야생동물 흔적들이 너무 많은 거야. 같은 장소지만 다른 관점으로 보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관점을 취하는 거죠. 훌륭한 사람들이 이식시키는 거야. 내 안에 관점이 풍부해지는 겁니다.
세인트 존스 컬리지라 그래갖고 여기는 뭐 여러 가지 학부가 있겠지만 100권의 책을 읽고 학부 학위를 받는 코스가 있어요. 근데 이 학교 여러분 등록금이 얼마냐? 우리나라 돈으로 1년에 한 5천만 원이에요. 4년제니까 4년 잡으면 여러분 2억이에요. 2억. 대한민국에서도 카이스트에서도 이 교양학부가 생긴 거예요. 융합인재학부라 그래서 100권의 책을 읽고 졸업한 졸업생이 처음으로 2024년 올해 나온 거예요. 내가 그만큼 훌륭한 사람, 똑똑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한 거라면은 굳이 대학에서 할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는 오피셜하게 국가에서 인정할 학위는 없는 거지만 내용은 우리가 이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왜 여러분 이게 100권으로 한정이 되겠어요? 200권 하면 더 좋은데? 돈이에요, 돈. 학교 4년 빼 다녀야지 8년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8년, 10년 같이 하면 되잖아요. 20년 하면 우리는 얼마예요? 500권인데? 와, 40년 같이 하면 1000권이네? 반드시 여러분 이 씽큐베이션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무료라는 게 저는 믿기지가 않습니다. 결국에는 경쟁에서 이기는 것도 임계점이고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도 임계점이고 모든 게 다 임계점이에요, 여러분. 냉정하지만 내 노력이 임계점이 못 넘는다? 그러면 노력이 0인 거랑 똑같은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임계점 하면은 두 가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하나는 단기적 임계점, 하나는 장기적 임계점. 벽 너머가 뭐가 있는지 보고 싶어요. 이게 벽이에요. 근데 여러분은 키가 요만해요.
키가 요만해요. 그래서 이 벽 너머를 보고 싶어요. 그래서 돌을 쌓아야 된다고 생각해 볼 거예요. 돌. 이렇게 돌을 쌓아서 와! 벽 너머가 보인다고 이렇게 벽 너머를 보는 거예요. 단기적 임계점을 넘긴다는 거는 이 돌을 하나 만드는 과정이에요. 그 다음에 장기적 임계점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 돌을 하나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돌을 쌓는 과정이에요. 단기적이라는 거는 뭐 책 한 권 읽고 책 한 권 읽고 그 다음에 그날 내가 2시간 공부해야 되는 거면 진짜 이 악물고 2시간 공부하는 거예요. 단기적 임계점을 제대로 쌓는다는 거는 그거를 어떤 일을 실패하더라도 이게 온전하게 내 경험치가 되면은 성공이 아니어도 단기적 임계점을 뚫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임계치를 이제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해보면, 임계치는 습관이 드는 게 임계치예요. 그러니까 습관은 저는 이렇게 정의하잖아요. 그 일을 안 하면 이상한 감정이 드는 상태예요. 그러면 원래는 되게 독서라는 것이 우리가 뇌가 독서하는 뇌가 아니기 때문에 원래 힘들어요. 우리 뇌는 문자하고 맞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 뇌 가성성 때문에 무언가를 열심히 하면 거기에 뇌가 변해서 적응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정 부분의 습관이 되기 시작하면 독서가 어느 순간 안 하면 이상한 단계가 오게 돼요. 저는 원래 말씀드렸지만 30살까지 독서를 거의 안 했다니까요. 해도 금방 포기를 하고. 근데 습관이 든 이후부터는 독서를 안 하면 이상해요. 이제는 너무 이상해요, 지금. 그게 제가 생각하는 독서의 임계치죠. 근데 그거를 하기까지, 습관이 들 때까지 다양한 방법이 필요하죠. 내가 한계를 설정하는 만큼만 성장하게 돼 있다니까요. 그것이 내가 나중에 임계치를 넘을 수 있는 큰 초석이 될 수가 있어요. 나에 대한 믿음이 올라가서 나 이거 할 수 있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런 마음가짐으로 그 이후로 이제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이제 독서가 막 내가 이거를 해야 되는 어떠한 큰 벽 같은 게 아니라 이제 나의 삶의 일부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임계점은 어느 한 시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를 깨면 그 위에 또 다른 임계점이 기다리고 있다. 맞습니다. 물 끓는 거랑 비슷해요. 물 끓는 점 이렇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깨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그러나 임계점을 넘는 경험을 한번 하게 되면 이후에 다음 임계점을 돌파할 수 있는 자신감과 실력을 갖추게 된다. 임계점을 넘으면 여러분 습관이 되고 습관이 되면 여러분 의식하지 않아도 그렇게 행동하게 됩니다. 멘토링 프로젝트 이후 임계점을 넘는 경험은 역시 독서였다. 니체나 막스 베버 등의 책을 읽고 어렴풋이나 이해하는 것 자체가 임계점을 넘는 짜릿한 경험이었다. 이 친구가 고전 철학을 되게 좋아해요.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포기하지 않고 음미하며 읽다가 어느 순간 전구의 빛이 들어오듯 이해가 되는 순간이 있다. 한 가지 깨달은 점은 배경 지식, 특히 흐름에 대한 지식이 임계점을 넘는 데 많이 도움을 준다는 것이다. 누구는 임계점을 넘겼고 누구는 임계점을 넘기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임계점이 되게 무서운 거예요. 예를 들어 1시간 반 동안 돌멩이를 구하러 돌아다녔다고 할게요. 나는 결국에는 1시간 반을 돌아다님으로써 이만한 돌멩이를 구했어요. 이건 여러분 그냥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1시간 20분 돌아다니다가 10분만 더 돌아다니면 이만한 돌멩이를 주울 수가 있었는데 못 주운 거예요. 그럼 어때요?
똑같이 1시간 반 정도 일했지만 10분 덜 돌아다녔다는 이유로 돌멩이를 못 주워서 이걸 하나 쌓지 못하는 거예요. 이 과정이 누적이 되면은 장기적 임계점이 돌파가 전혀 안 되고 인생을 보면은 쟤도 노력을 했고 나도 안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쟤는 떼돈을 벌고 있고 나는 못 벌고 있어요. 이게 누적이 돼서 그렇습니다. 단기적 임계점을 못 넘기니까 이게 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쌓을 수가.
천재적인 바이올린 연주자였는데 이 파가니니 연주를 하다가 이게 중간에 줄이 하나 끊어진 거예요.
바이올리니스트. 예.
그때는 양의 창자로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잘 끊어졌습니다. 사람들이 잘 듣다가 오 했겠죠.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근데 세 줄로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행이다 싶었는데 또 줄이 끊어진 거야. <gasps> 어떻게 두 줄밖에 안 남았어. 근데 또 연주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급기야 마지막 하나가 다 끊어진 거예요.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연주를 할 수가 없을 거잖아요. 근데 연주를 너무 잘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파가니니를 정말로 이 시대 진정한 천재 중에 천재다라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무엇이냐면 거의 쇼맨십이었다. 예, 그래서 4개였을 때, 3개였을 때, 2개였을 때, 하나였을 때를 일부러 연습을 다 해가지고 중간에 하나를 일부러 끊었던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런 변수가 생겼잖아요.
예.
그 변수가 생겼을 때 임기응변을 잘한다는 게 원래 누가 뭐 어떤 사람이 여기 안에 임기응변을 할 수 있는 유전자가 있어가지고 잘한다는 게 보다 거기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그 변수에 있을 때 딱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연습을 엄청 많이 한 거예요.
가끔 그 위대한 선수들 나오잖아요. 그 단순한 거 계속 반복하잖아.
그럼요.
계속 반복하고 손흥민 선수도 그 아버님이 옆에서 양발 다 쓰게 하려고 계속 이렇게 하고, 그리고 김연아 선수 영상 보면은 시도 때도 없이 도는 거 유명하잖아요.
손웅정 감독님이랑 그거 반복 훈련하는 거 봐요. 예, 반복 훈련하는 거 봐요. 다 반복 훈련이에요. 아유.
돌 때 그 무슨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안 하고. <laughs>
이영표 선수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속이 붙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을 제낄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수였어요.
맞아요.
가속이 붙은 상태에서 이렇게 툭툭 치고는 누구까지는 아니고 많은 사람이 제낄 수 있는데, 근데 그거를 이영표 턴이라 그래서 이영표 선수만 제자리에서 제낄 수가 있었어요.
난이도가 좀 낮은 거죠. 아,
근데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영표 선수는 그러니까 연습할 때 공을 두 개로 드리블을 했어요. 그런 피나는 반복의 과정이 있어서 그런 거지.
그렇죠.
난 진짜 타고났네 그러면 그 귓방망이 한 대 치고 싶을 것 같아 진짜.
그렇죠. 예. 타고난 게 없는 건 없어요.
네.
근데 절대 그거 반복하지 않고 연습하지 않고 의식적 연습을 하지 않으면 그것이 제대로 세공되지 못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빛을 발할 수가 없어요.
제 동기부여 영상을 보니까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겁이 날 거라고. 예를 들어 너가 골키퍼야? 이렇게 잡는 게 맨 처음에는 어설플 거라고. 근데 한 번 해봐, 한 번 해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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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막 그러면 결국에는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 자신감이 생긴다고. 그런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장기적이랑 단기적 임계점을 계속 뚫어야 되는 이유가 이 여러분이 원하는 걸 보기 위하고 달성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힘든 시기, 그 다음에 어려운 시기 정말 꾹 참고 뭔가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 그게 다 임계점이 뚫는 과정이라는 걸 알면은 생각보다 더 해낼만 합니다. 그래서 이 임계점을 못 쌓으면은 계속 여러분이 뭐 휩쓸릴 수밖에 없어요. 내가 본질을 못 보기 때문에 딴 사람들의 움직임에 여러분이 휩쓸릴 수밖에 없어요. 딴 사람의 말과 딴 사람의 행동에 여러분 인생이 휩쓸립니다. 근데 임계점을 뚫고 나면은 어떻다? 전혀 다른 세상이 보여요. 놀라울 정도로 똑같은 일을 하는데 전혀 다른 세상이 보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인생 여러분 마음대로 살고 싶죠? 근데 못 살잖아요, 마음대로. 그쵸? 마음대로라는 게 막 제가 마음대로 강연하면 막 여기 앉아갖고 막 이렇게 누워서 강연하고 그러겠죠. 마음대로 강연하면. 그쵸? 이런 것도 마음대로예요. 근데 이런 거는 아주 일시적인 거예요. 일시적인 거. 마음대로 산다는 거는 지속 가능한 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그 마음대로 산다는 게 뭐냐? 막 다 포기하고 해외여행 가고 그런 게 아니에요. 마음대로 산다는 거는 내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먹고 사는데. 그럼 여러분 보통 뭐로 먹고 살아요? 어떤 계기로 먹고 살게 돼요? 뭐로 이제 직업을 선택하게 되죠, 우리가? 우리 보통 뭘 하는 기준이 뭐가 이제 근거가 되죠? 고등학교 때 뭐 이제 어느 내가 과를 선택했나, 문과, 이과를 이제 가장 시작으로, 그 다음에 뭐죠? 대학교 전공 뭐 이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문과, 이과를 선택하고 아무 생각 없이 전공을 선택한 다음에 아무 <laughs> 생각 없이 직업을 선택합니다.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너무 안타깝죠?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어요, 우리가. 결국에는 우리가 뭐 기계과를 아무 생각 없이 가서 엄마 아빠가 가라해서 여기 취업 잘 된다고 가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뭐 어영부영 졸업을 해요. 그래서 그걸로 취직을 해서 이제 먹고 살아서 내 맘대로 절대 회사에서 주는 월급이라는 마약을 먹으면서 살기 때문에 마약 중독돼서 내 맘대로 절대 살 수 없게 됩니다. 그런 슬픈 현실에 다 빠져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내 맘대로 살려면 뭐 해야 돼요? 내 전공, 내 주특기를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내 전공, 내 마음대로 내 주특기를 선택을 할 것인가?
여러분, 대학에서 여러분이 전공을 마스터하는데 몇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80학점을 보통 전공 이제 최소 학점이거든요. 어느 학교나. 뭐 과마다 다르겠지만 한 80학점으로 잡으면 전공은 무리가 없습니다. 그거를 정상적으로 제대로 수업 설계라는 걸 고려했을 때, 수업 설계는 뭐냐면 여러분이 전공 1학점도 한 3시간씩 공부하는 거예요. 수업 시간 포함. 그러면은 60시간을 이제 일주일에 공부해야 되거든요. 20학점을 듣는다고 했을 때. 그랬을 때 여러분이 80학점을 소화하는데 드는 시간은 3000시간입니다. 3000시간. 여러분이 그 대학교 때 제가 이거 강연에서 많이 얘기해 주는데, 정상적으로 공부하셨으면 전공을 15학점 들었으면은 주 45시간을 공부하셔야 돼요. 수업 시간 포함해서. 매일 8시간씩 공부해야 돼요. 3월 달부터. 그럼 여러분이 새로운 전공을 만들고 싶어요. 그럼 몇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3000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인생이 거지 같아. 내가 진짜 새로운 삶을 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새로운 전공을 마스터하시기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주중에 그렇게 결심한 사람이니까 주중에 하루에 2시간은 퇴근해서 공부해야겠죠? 주중에 10시간, 주말에 10시간씩 공부한다고 치면은 30시간입니다. 그러면 3000시간 차는데 얼마나 걸리냐면은 2년이면 3000시간이 조금 넘습니다. 이게 뭐예요? 정량적으로 사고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아주 단순한 산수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내가 바꾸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그걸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3000시간이에요. 3000시간. 제가 왜 주중에 왜 2시간이라 그랬겠어요? 여러분이 학교를 다니면서도 회사에 출근을 하면서도 여러분이 알바를 하면서도 주중에 10시간, 그러니까 하루 2시간씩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많거든요, 사실. 여러분 의지가 없어서 그렇지. 그럼 어때요? 2년만 빡세게 그렇게 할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해도 여러분은 새로운 전공을 마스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핵심. 어떻게 자기 25년을 1년 만에 만회할 생각을 하세요? 그게 모순 아니에요? 안타깝지만 이런 분들은 저한테 쉬운 정답을 원하시는 거예요. 쉬운 정답. 그런 정답은 여러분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거 말해주는 사람들 다 얘기 걸러들어야 돼요, 여러분. 그럼 이게 무슨 뻔한 얘기 아니라니까요. 그런 거 잘 모른다니까요. 그 와중에서도 다 대부분 어때요? 쉬운 것만 찾을 생각을 계속 한다니까요. 어디 더 좋은 게 있겠지. 그런 게 없다니까요, 여러분. 이분 앞에는 정확하게 알려드려요. 힘든 게 놓여 있다는 걸 알려드려야 돼요. 엄청나게 힘들기 때문에 엄청나게 노력한다는 걸 말씀드려야 돼요. 이렇다면은 절실해야 돼요, 여러분. 절실하냐 이거예요. 그냥 이거를 이렇게 말하면서 안 절실하다니까요. 절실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8시간 동안 진짜 온전히 공부만 하는 훈련을 해보고 진짜 스마트폰 안 쓰고 딱 집중해서 책 읽는 훈련을 자꾸 해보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여러분은 2년마다 새로운 전공을 하나씩 만들 수가 있어요. 2년마다. 그거를 4년 몰아서 하면 어떻게 해요? 그 생활을 10,000시간이 넘어요. 거기다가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모임도 나가고 뭐 교수도 만나고 전문가도 만나고 피드백까지 받으면 어떻게 돼요? 그게 그 유명한 10,000시간의 법칙이 되는 거예요. 10,000시간의 법칙이 여러분 10,000시간 멍 때린다고 멍 때리기 전문가가 되진 않아요, 여러분. 멍 때리기엔 피드백을 줄 수가 없거든요. 10,000시간에서 최고 전문가가 된다는 건 의식적 훈련과 의식적 노력과 피드백이 수반돼야 돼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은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명확하게 있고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방법이 명확하게 있는데 어떻죠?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저는 30살 때부터 독서를 시작했어요. 전 스펙도 없죠. 저는 고졸이니까, 대학 중퇴였으니까. 저는 딱 30살부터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일하고 그냥 거의 자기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첫 해 같은 경우는 아예 없었어요. 아예. 회사 7시에 시작해서 7시에 해서 5시에 끝나면 5시부터 카페 끝날 때까지 독서하고 집에 들어오고 자서 일어나서 회사 갔다가 지하철에서는 계속 영어 공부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게 이렇게 희망을 드릴 수 힘든데 영원히 힘들지는 않아요. 한 1년에서 2년 정도만 한번 그렇게 한번 자기 시간을 다 쏟아서 한번 해보면 길이 보이는데, 막상 그렇게 하신 분은 거의 없죠. 그러면 이제 일반적 기준으로 했을 때 대학도 안 나오고, 그리고 뭐 집안이 이렇게 튼튼한 집안도 아니었어요. 분명히 쉽지는 않을 거예요. 쉽지는 않겠지만 내가 늦었다고 하는 그런 것이 자기 자신을 지배하는 순간 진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무력감이 오겠죠. 이게 이제 누적되면 학습된 무기력도 나오고, 우울증도 오고. 그래서 이때 인생 짧다고 하지만 또 인생 길거든요. 그래서 일단 늦었다는 마음을 버렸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그 나이 때 그 상태에서 극복한 사례들이 꽤 있거든요.
여러분은 여러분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여러분 다 가슴속과 머릿속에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꺼내는 거는 엄청 힘든 과정입니다. 임계점이 넘는 노력이 포함돼야 돼요. 반드시. 마음대로 살고 싶으시죠? 다 포기하고 세계여행 떠나는 게 마음대로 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도피입니다, 도피. 여러분 보세요. 멋진 사람들 있죠. 막 열정적으로 SNS에서 보면 뭐 다 그 사람들이 지속 가능할까? 그럼 그 사람들이 계속 나올까? 절대 아니에요. 사라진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우울증 걸린 친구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마음대로 사는 건 어떤 거다? 지속 가능한 마음대로 살기가 진짜 중요하고, 그 지속 가능한 마음대로 살기는 어떻게 하다? 3000시간 공부하면 되는 거예요. 10,000시간까지는 아니고 3000시간 되게 현실적인 시간이라니까요. 그 다음에 여러분의 대학교 전공 기준으로는 1000시간, 1년만 그렇게 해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그렇게 제대로만 해낼 수 있다면은 여러분한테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겁니다. 진짜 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발전시켜서 여러분 마음대로 저는 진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력 있는 사람들이 마음대로 사는 거. 그게 이 사회가 건강해지는 길입니다. 실력 있고 거기다 약간 이타심까지 있는 사람이 더 마음대로 살면 더 대박이겠죠? 그 마음대로 막 봉사도 들어가고 그럼 너무 환상적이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실력 있는, 제가 맨날 말하는 거 있잖아요. 이기적 이타주의자가 진심으로 되기를 바라겠습니다.